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사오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클릭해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미사오미토입니다. 오늘의 멀티 챔피언은 극한의 공속충 다리우스. 스택을 그냥 씨발 그냥 아주 그냥 이 초 안에 쏴버리는 그런 미친 스택을 보여주죠.
백십구.
어, 저 립은 전판 립이네.
아, 제발 풀!
왜, 왜, 왜?
마이가 블루 먹고 늑대 먹고 레드를 먹을 때 내가 쓱 가가지고 탁툭 탁툭 탁툭. 몰라 몰라 몰라.
레드를 뭐 확인한 것 같은데?
아, 몰라 몰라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인한 것 같은데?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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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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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몰라. 난 아니 난 강타.
확인한 것 같아. 확인한 것 같아.
아니 아니야 몰라 몰라. 쟤 무조건 알파를 쓸 거야. 그렇지. 일로와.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아, 내 거야 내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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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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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일로와. 어, 어디 갔어? 일로와. 안돼! 어!
아, 걔네 리시만 해줄 꼴이죠, 꼴이잖아. 어, 이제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아! 어, 뭐야.
뭐?
어! 어!
어?
어씨 먹었어 개꿀. 어? 리븐이 죽여준다! 오케이 오케이! 블루 블루 내꺼.
오케이, 오케이. 블루 내 거. 블루 내 거.
착착촉촉 촉촉촉.
형 나
오케이 오케이. 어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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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니? 어니? 어니?
우리, 우리, 우리 bottom 뭐예요?
어니?
적을
어니?
우리 bottom 뭐해?
어니?
뭐해?
어니?
뭐해? 아니, 아니, 강타! 이런 씨발! 죽어! 아, 죽어! 아!
아!
끝까지 안 도와주고. 뭐야? 뚜벅이야. 쫓아가서 존나 패야 돼.
오케이! <laughs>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다리는 공속에 비례해서 딜이 됨, 딜이 강해지지. 오니?
아니?
오니?
아니?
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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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갱 가는 척? 스.
어, 알파 빠지! 알파 빠지! 에! 네! 네!
아!
네! 네! 에? 어?
음.
이요?
어!
니마? 캐노잖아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캐노잖아요.
아니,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캐노잖아요.
도망가야 돼.
캐노잖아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살 수 있어.
아!
살 수 있어! 다시!
뭐야?
<laughs> 오!
뭐야? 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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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쏴! 휘저어는데? 휘저어는데? 휘저어는데?
따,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궁극기!
대가리!
빨리 스턴을 걸어! 와!
형!
나! 나!
아! 어, 이거 잡자, 잡자, 잡자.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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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d! No! Please! No!
아! 어, 간다, 간다.
어? 어! 아!
다시! 됐어. 이 자식이 우리 트페한테 평, W.
아!
따야! 아!
어떻게?
갓전부 아니야?
평, W, 평, Q, 평, 평. 아, 이제 공속 빨라졌다. 빨라, 빨라, 빨라.
개빨라. 와, 바드 왜 이렇게 세?
깡패요. 레알 깡패요.
오, 나 세졌어, 세졌어.
어,
몰라, 짜증.
어, 오 스택 개빨리 쌓을 수 있어. 아, 제자리 먹기.
제자리 점프!
어, 짤!
트페야! 좋았어, 좋았어. 뭐야? 어? 공속다리잖아. Dive, dive, dive.
다이버, 다이버, 다이버.
두 다이브! 두 다이브!
아, 아, 드디어 나이스.
다시! 오! 바드 센스 좋아요! 바드 센스 좋아요! 아, 바드 때문에 살았다. 촥! 촥!
하나도 없어.
어?
딜이 하나도 없어.
나의 딜은 공속에 비례하지. 아, 마이 저거 개쫄아. 오, 다 오네.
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어, 이즈야, 근데. 이즈가 있어. 도망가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는 모르는 일이요. 와라!
진짜.
꼬치리코이!
와라, 와라, 와라. 궁극기.
대가리오스! 와, 드디어 한번 찍었다. 난 매, 많이 강해지고 있어.
이쪽으로 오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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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하지만 진짜 난 이조조도 괜찮아.
내 거야!
말빨이 좀 있다.
감사. 감사합니다. 레드 먹었어. 꼬치리코이! 짠! 짠! 안 돼!
에, 빼지? 저거 오면
아, 제발.
어, 꽝!
아!
다리우스 가다. 다리 강해.
딸이 존나 근육이야 지금.
역시 마츠의 피읍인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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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촤! 촤! 촤!
개빠르게.
촤! 아! 일로와!
아, 땡겨!
호이! 호이! 호이!
긁어 땡겨!
아!
와우! 너도 어, 아닌데?
어?
어! 어!
아, 안 돼!
어!
마체! 아! 드디어 킬템이다.
많고 많은
많고 많은! 많고 많은! 많고 많은!
당겨! 왜 안 당겨?
어! 어!
왜 안 당겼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빠라빠빠빠빠. 내가 어!
대가리 찍지도 않았는데 그냥 죽어버렸지?
어?
뭐야, 왜 반응이 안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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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가리오스! 에이! 에이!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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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대가리오스!
너도 일로와, 씨발!
촤! 촤! 대가리! 아!
한 대만 더 때리지.
득태가 다시! 미친년이 오스택을 일 초 만에 쏴. 오, 우리 바드찌기 위험해!
야, 이거 궁 빠졌어, 궁 빠졌어, 궁 빠졌어. 잠깐만, 이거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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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돼.
안돼 안돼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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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치.
나 저.
오케이!
너도 씨발 딜이 약한 것도 아니야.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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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치.
야, 이거 우디르보다 더 빨리.
좋아 좋아. 아니 bottom이
야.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 대가리오스.
어? 어, 솔가 한 번만.
안돼!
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모랑 나오면 안돼! 아, 그래도 이겼다.